1900년대 초 일제강점기 시절 지리적으로 일본과 가깝고 풍부한 어족자원을 가지고 있던 동구에 점차 일본인들이 정착하며 동구민들에게 많은 수탈과 핍박을 일삼았다. 1919년 3.1운동 이후 항일운동이 울산에도 점차 퍼지기 시작하며 차별과 핍박받던 동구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성세빈 선생이었다.
동구 방어진 출신으로 1919년 3월 1일 운동을 기점으로 1920년 동면지역에 노동야학을 세워 많은 노동자와 어린이들에게 우리나라를 찾기 위해 투쟁해야 한다는 항일정신을 심어주시고 1922년 보성학교를 설립하면서 더 많은 어린이와 노동자의 문맹타파와 민족교육에 힘을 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성학교는 동구지역의 항일운동의 중심지로서의 역할도 했습니다. 보성학교의 선생님, 졸업생, 학생들은 항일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이곳의 교장인 성세빈 선생님은 동면청년회를 꾸려 항일운동을 준비하고 항일단체인 신간회의 간부로서 동면지역뿐만 아니라 울산 전체 항일운동에 영향을 끼치셨습니다. 울산 유일한 민족 사립학교로서 항일정신을 근거지가 된 보성학교를 향한 일제의 탄압은 계속되었고 결국 1929년 강제 폐교당했습니다. 하지만 총 21회를 걸쳐 무려 500명의 졸업생을 배출시킨 보성학교. 모진 차별과 핍박에 희망도 없었던 동구지역의 민족성의 빛이 되어준 성세빈 선생은 그토록 바라던 해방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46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해방 후 동구 주민들이 합을 모아 성세빈 선생을 기리는 송덕비를 세웠고 성세빈 선생의 생가에는 손자분께서 살고 계시면서 무료로 개방하신다고 해요. 뜻 깊은 역사와 울산 동구에서 오래된 이야기를 함께 들려주신다고 하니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방문해 꼭 듣고 싶습니다. 울산의 대표적 항일운동가 민족정신의 근거지가 된 보성학교가 설립된 지 무려 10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보성학교의 교사였던 이효정 선생님, 성세빈 선생과 함께 한 동생 성세률 선생, 보성학교의 자금을 대어주었던 처남 박학규, 치열한 항일운동을 펼쳤던 보성학교 학생들.
사실 영상 촬영이 없었더라면 알 수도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보성학교와 성세빈 선생님에 대해 알면 알수록 웅장해지는 마음을 느꼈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위대한 사람과 장소를 직접 찾아야만 알 수 있고 더군다나 잊혀져 간다는 사실에 눈물이 날 정도로 마음이 아려왔습니다. 보성학교 설립 100주년을 맞아 저는 울산 시민으로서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마음으로 성세빈 선생의 독립유공자 서훈지정의 뜻을 함께하고 왔습니다. 그저 독립에 대해 갈망하는 것이 아닌 실천하여 몸소 보여주신 성세빈 선생님. 잊어서는 안 될, 그리고 잊혀져서는 더욱 더 안 될 장소와 인물을 기념한 보성학교 기념관에 날 좋은 날 감사하는 마음으로 혹은 그냥 한 번이라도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